안녕! 캐리앤북스의 보미예요. 에휴, 보미야 뭐해? 콩순아, 왜 이렇게 한숨을 쉬어? 무슨 일 있어? 우리 반에서 내 키가 제일 작아. 걱정하지 마, 콩순아. 보미도 키가 작을 때가 있었어. 정말? 나도 빨리 키 컸으면 좋겠어. 그럼 오늘 보미랑 함께 우리가 언제까지 클 수 있을지 알아보도록 해볼까? 와, 좋아, 좋아. 빨리 알려줘. 오늘의 이야기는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 몸, 그 마지막 이야기, 성장과 회복이에요. 책을 펼쳐볼게요. 우리는 태어나서부터 계속 자라요. 하지만 언젠가는 그 성장이 멈춘대요. 사람마다 자라는 속도도 다르고 자라는 정도도 다르다고 해요. 아기는 태어나기 전까지 엄마 뱃속에서 자라요. 아기는 엄마 몸속에서 약 열 달 동안 지내요. 그리고 아홉 달이 되면 태어날 만큼 크는 거예요. 드디어 세상과 만나는 거죠. 네 살쯤 되면 어른 키의 반 정도 자라는데 그것도 사람마다 차이가 있대요. 보통 열여섯 살에서 스물한 살 사이에 성장이 멈추는데 어떤 사람은 부모님보다 키가 더 클 수도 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훨씬 더 클 수도 있고요. 나이가 들면 키가 좀 줄어들어요. 우리 몸의 뼈가 줄어들거든요. 우리 몸에서 평생 동안 계속 자라는 부분이 있어요. 어디일까요? 맞춰봐요. 짜자잔! 바로 머리카락과 손톱이에요. 생각해보면 정말 머리카락은 자라고 좀 지나면 또 다시 자라고 손톱도 그때그때 잘라주지 않으면 계속 자라죠? 이렇게 손톱과 머리카락은 평생 동안 자란답니다. 우리 몸은 똑똑해서 어딘가 잘못되거나 균이 들어오면 스스로 낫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노력을 한대요. 세균은 아주 작아서 우리도 모르게 몸속으로 들어와 아프게 해요. 하지만 세균이 들어오면 우리 몸속에 있는 백혈구가 세균을 잡아먹어서 아프지 않게 해준답니다. 또 상처를 입어 피가 나면 이렇게 딱지를 만들어서 세균을 막아준대요. 우리 친구들도 상처 위에 딱지를 본 적이 있죠? 바로 이 딱지가 상처에 세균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착한 역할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억지로 떼지 말고 상처가 나아서 자연스럽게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야 해요. 자, 지금까지 우리 몸의 성장과 회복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보미와 함께한 우리 몸 알기, 궁금증이 좀 해결됐나요? 마지막으로 보미가 우리 몸의 일곱 가지 재밌는 사실 알려줄게요. 잘 기억하고 있다가 다른 친구들이나 부모님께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죠? 하나, 우리 뇌는 무려 오만 가지 냄새들을 기억할 수 있대요. 와, 정말 많다. 둘, 우리가 하는 재채기는 기차보다 더 빠른 속도로 우리 코 속에서 빠져나온대요. 기차보다 우리가 더 빠른 것도 있네요. 셋, 머리카락을 세어본 적 있어요? 엄청 많죠? 우리 머리카락은 약 십만 개라고 해요. 와, 정말 많다. 정말 세어볼까 싶었지만 너무 많아서 보미는 포기. 우리 몸의 일곱 가지 사실 넷. 우리가 평생 살면서 자는 시간을 합치면 약 이십이 년 정도나 된대요. 어, 갑자기 자는 시간이 아까워지는데요? 그래도 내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건 중요한 것 같아요. 모두 알고 있죠? 다섯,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면 몸이 뜨거워지죠? 이때 우리 몸에서 나는 열은 물 한 잔을 끓일 수 있을 정도로 뜨겁대요. 오, 이건 보미도 처음 알았어요. 여섯 번째는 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피부와 두꺼운 피부는 어디일까요? 가장 얇은 피부는 깜빡깜빡 눈꺼풀. 이 눈꺼풀은 눈을 보호해주는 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피부예요. 그럼 가장 두꺼운 피부는? 바로 우리의 발바닥이에요. 우리 몸의 맨 밑에서 우리를 도와주는 이 발바닥이 바로 가장 두꺼운 피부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보미가 알려주는 우리 몸의 사실은 바로 이 인중이에요. 윗입술 위에 파인 부분을 인중이라고 해요. 일곱 가지 사실을 모두 알려줬어요. 다 잘 기억할 수 있겠죠? 보미와 함께한 플립북 요리조리 열어보는 우리의 몸! 신비한 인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재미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또 궁금한 점이 생기면 친구와 함께 책을 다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기관으로 이루어진 신비한 우리의 몸, 늘 아끼고 소중하게 다뤄야겠어요. 우리 몸은 정말 중요하니까요. 그럼 보미는 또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